안녕하세요. 오늘 보내주신 자료들이 참 재밌어요. 언뜻 보면 이게 다 무슨 상관인가 싶거든요.
네, 정말 따로따로 노는 점들 같죠?
최신 Ruby on Rails 업데이트 소식이 나왔다가 갑자기 AI 시대에 왜 루비가 다시 뜨는지 얘기하고.
심지어 에이아이한테 루비 생태계를 가르치자는 프로젝트도 있고요.
네, 그러다가는 또 루비 커뮤니티를 만든 사람들 얘기를 하더니 마지막엔 소프트웨어 개발자의 영원한 숙제, 일정 산정에 대한 글로 끝나요.
근데 이걸 쭉 연결해서 보면 아주 흥미로운 그림이 하나 그려집니다.
맞아요. 저도 다 읽고 나서야 아 싶었어요. 이 모든 게 결국 사람을 중심에 둔 실용주의라는 하나의 철학을 가리키고 있더라고요.
바로 그 지점이죠.
그래서 오늘 이 자료들을 가지고 Ruby와 Rails의 현재를 한번 짚어보고요. 이 핵심 철학이 에이아이라는 거대한 변화 속에서 어떻게 새로운 기회가 되는지, 또 개발 문화 전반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한번 깊게 파고들어 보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한번 시작해보죠.
그럼 가장 최신 소식부터 가볍게 시작할까요? Rails 팔 점 일 점 이 버전이 릴리즈 됐어요.
네, 이번엔 뭐 새로운 기능을 추가했다기보다는 안정성에 집중한 패치 릴리즈더라고요.
몇 가지 수정 사항을 보니까 예를 들어 PostgreSQL 데이터베이스에서 특정 명령어를 쓰고 나면 schema search path가 초기화되는 문제가 있었나 봐요.
아, 네. 그런 자잘하지만 중요한 수정들이죠. 그리고 이전 버전에서 잠깐 안 됐던 enum 타입의 실수, 그러니까 float 값을 다시 쓸 수 있게 된 것도 있고요.
사실 이런 작은 수정들은 밖에서 보면 크게 와닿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쓰는 사람만 아는 불편함이니까요.
근데 perform all later라는 비동기 작업 비웬이 트랜잭션 설정을 드디어 제대로 따른다는 내용은 좀 눈에 띄더라고요.
아, 그게 정말 중요합니다. 복잡한 애플리케이션에서는 데이터 일관성 때문에 저런 문제가 터지면 정말 골치 아프거든요.
바로 그거죠. 화려한 새 기능 발표하는 것보다 실제 개발자들이 현장에서 겪는 이런 불편함을 해결해 주는 게 어떻게 보면 성숙한 프레임워크의 증거 같아요.
맞습니다. 뭐랄까, 조용히 신뢰를 쌓아가는 한 수 같은 거죠. 이런 안정성이 밑바탕이 되니까 더 큰 이야기도 할 수 있는 거고요.
그럼 바로 그 더 큰 이야기로 넘어가 보죠. 프레임워크가 안정적인 건 좋은데 지금 에이아이가 모든 걸 바꾸고 있잖아요.
네, 판이 바뀌고 있죠.
이런 상황에서 과연 루비가 살아남을 수 있을까? 이런 의문이 드는데 Rails를 만든 디에이치에이치는 오히려 AI 시대가 루비에게 엄청난 기회라고 주장을 하더라고요.
저도 그 부분이 아주 흥미로웠습니다.
그의 핵심 주장이 에이아이가 생성한 코드를 사람이 아주 쉽게 읽고 검증할 수 있다는 점, 바로 이게 핵심이라는 거였어요.
바로 그겁니다. 이제 에이아이한테 코드 짜라고 시키는 건 누구나 할 수 있잖아요. 진짜 병목은 에이아이가 툭 뱉어낸 그 결과물을 사람이 얼마나 빨리 이해하고 어, 이거 맞아, 써도 돼 라고 확신하느냐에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한 가지 궁금한 게 생겨요.
보통 반대로 생각하잖아요. Ruby는 유연하고 동적이니까 컴파일할 때 못 잡는 오류가 생기기 쉽다고.
네, 그런 우려가 있죠.
그럼 에이아이가 코드를 생성할 때 오히려 더 위험한 실수를 만들게 되는 약점이 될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아주 날카로운 지적입니다. 실제로 그렇게 걱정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하지만 디에이치에이치나 다른 개발자들 주장은 여기서 이제 패러다임이 바뀐다는 거예요.
패러다임이 바뀐다.
네, 지금까지는 컴퓨터가 코드를 얼마나 빨리 실행하는가가 중요했다면 AI 시대에는 사람이 에이아이의 결과물을 얼마나 빨리 검증하는가, 이게 새로운 생산성의 척도가 된다는 거죠.
아, 그러니까 기계의 속도가 아니라 사람의 인식 속도가 중요해진다.
정확합니다. Ruby는 태어날 때부터 개발자의 행복, 즉 사람이 읽고 쓰기 쉬운 문법을 최우선으로 설계됐잖아요. 이게 그냥 감성적인 구어가 아니라 AI 시대의 생산성을 좌우하는 핵심 경쟁력이 됐다는 분석이에요.
아, 그렇군요. 에이아이가 약간의 실수를 하더라도 사람이 그걸 바로 알아보고 고칠 수 있을 만큼 코드가 명료하다면 전체 개발 속도는 오히려 더 빠를 수 있다는 말이네요.
맞습니다. 라도슬라브 스탄코프라는 다른 개발자도 비슷한 말을 해요. Rails에는 설정보다 관습이라는 아주 강력한 철학이 있잖아요.
네, 개발자가 일일이 다 설정 안 해도 프레임워크가 알아서 표준 구조를 따라가게 하는 방식이죠.
네. 덕분에 Rails 프로젝트는 대부분 구조가 비슷하고 예측이 가능해요. 이건 에이아이한테는 뭐랄까, 잘 정리된 모범 답안지를 대량으로 쥐어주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아, 어디에 모델이 있고 컨트롤러가 있을지 이미 아니까요.
그렇죠. 그러니까 훨씬 정확하고 일관성 있는 코드를 생성할 수밖에 없는 거죠.
알렉스 주베리안스키 분석도 재밌었어요. 루비 코드가 간결해서 토큰 수가 적다는 점.
네. 그게 AI 비용이랑 직결되죠.
그리고 동적으로 코드를 바로바로 실행해 볼 수 있어서 에이아이랑 대화할 때 맥락을 작게 유지할 수 있다는 점이요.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한가요? 그냥 전체 파일을 다 보여주면 안 되나요?
좋은 질문이에요. 에이아이한테 context를 많이 주면 비용도 문제고 에이아이가 엉뚱한 부분에 집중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Ruby는 필요한 부분만 딱 떼어서 이것만 봐봐 하기가 좋고 IRB 같은 콘솔에서 바로 실행해서 결과를 확인할 수 있잖아요. 에이아이랑 짧게 탁구 치듯이 대화를 주고받으면서 개발할 수 있으니 디버깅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지는 겁니다.
와, 이런 이론적인 장점들을 실제로 증명한 사례가 채드 모라는 경험담이었어요.
네, 저도 그 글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Ruby랑 Rails로 단 삼 일 만에 서비스를 만들어서 이만 오천 명 넘는 사용자를 모았는데 네.
삼 일 만에요?
근데 더 놀라운 건 이게 월 오 달러짜리 저렴한 서버에서 CPU 사용률 사 퍼센트로 돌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이건 정말 강력한데요.
이 사례가 바로 AI 시대의 생산성이 뭔지 다시 생각하게 만드는 거죠. 단순히 코드 빨리 쓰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아이디어를 빠르게 만들고 최소 비용으로 시장 반응을 보고 또 안정적으로 운영하는 이 전체 사이클, 이게 진짜 생산성인 거죠. Ruby랑 Rails가 오랫동안 추구해온 개발자 생산성이라는 철학이 바로 이걸 위한 거였다는 게 증명된 셈입니다.
그렇군요. 에이아이가 루비 코드를 잘 생성한다는 건 알겠는데 그럼 실제 프로젝트의 맥락을 이해하고 잘 다루는 건 또 다른 차원의 문제잖아요.
맞습니다. 문법만 안다고 되는 게 아니죠.
여기서 스탠 로우라는 개발자의 ruby-skills라는 프로젝트가 등장하더라고요.
네, 이 프로젝트가 정말 재밌는 시도예요. AI, 특히 클로드한테 그냥 루비 문법이 아니라 루비 개발자처럼 일하는 법을 가르치는 겁니다.
개발자처럼 일하는 법이요?
네, 예를 들어 에이아이가 어떤 프로젝트를 딱 봤을 때 아, 이 프로젝트는 알비엔브를 쓰는구나. 그럼 이걸로 루비 버전을 맞춰야겠다? 라거나 이런 에러가 났네? 이건 이 공식 문서를 찾아보는 게 빠르겠다. 라고 스스로 판단하게 만드는 거죠.
와, 그러니까 에이아이가 그냥 코드만 뱉어내는 게 아니라 프로젝트의 관습을 이해하고 적절한 도구를 쓸 줄 아는 뭐랄까 주니어 개발자처럼 행동하게 만드는 거네요.
정확합니다. 그런데 스탠로가 하는 말이 이런 에이아이용 스킬들이 특정 회사가 독점하는 게 아니라 커뮤니티가 함께 발전시키는 오픈소스 형태가 될 거라고 예측하거든요.
아, 커뮤니티가 함께요.
네, 바로 이 커뮤니티와 생태계라는 지점에서 류보미르 레베척이 쓴 글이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거죠. 그 생태계를 실제로 만든 사람들의 이야기를 조명하거든요.
맞아요. Top twenty-seven Ruby Developers and 알오알 Experts라는 글이었죠. 디에이치에이치나 아론 패터슨처럼 아주 유명한 사람들도 있지만 저는 오히려 제가 매일 쓰는 도구를 만든 사람들의 이름이 보여서 더 반갑더라고요.
어떤 분들이 기억에 남으셨어요?
우리가 정말 당연하게 쓰는 bundle install 명령어 있잖아요.
네, 없으면 개발 못하죠.
사실 이게 없던 시절은 상상도 안 가는데 이 생태계 기반을 다진 bundler의 창시자 이야기도 나오고 또 복잡한 백그라운드 작업을 perform later 딱 한 줄로 해결해주는 사이드킥 개발자 이야기도 나와요.
아, 사이드킥. 정말 위대한 발명품이죠.
이 목록을 보면서 느낀 게 단순히 유명인을 나열한 게 아니라 한 명 한 명의 기여가 어떻게 모여서 지금 우리가 딛고 서 있는 이 거인의 어깨를 만들었는지 보여주는 것 같았어요.
좋은 표현이네요. 그 글이 인상적인 이유가 바로 생태계의 각기 다른 축을 담당한 사람들을 골고루 보여주기 때문이에요.
각기 다른 축이요?
네. 코이치 사사다처럼 루비 언어 내부의 성능을 극한으로 끌어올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산디 메츠처럼 좋은 객체 지향 설계 원칙을 커뮤니티에 전파하는 교육자도 있죠.
아, 역할이 다 다르군요.
그렇죠. 또 어떤 사람들은 Devise처럼 인증 기능을 표준화해서 수많은 개발자들의 시간을 아껴주고요. 이렇게 다양한 영역의 기여자들이 있었기에 지금의 이 풍부한 생태계가 가능했던 거죠.
결국 기술은 사람 만들고 그 사람들이 모여서 문화를 만든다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되네요.
맞습니다.
이런 사람 중심의 실용주의 철학이 언어와 커뮤니티에 녹아있다는 건 잘 알겠습니다. 그럼 이 철학이 개발자의 가장 골치 아픈 실제 업무, 바로 일정 산정에는 어떻게 적용될 수 있을까요?
아, 그 주제 나왔네요. 모두의 숙제죠.
네, 스태프 엔지니어인 션 괴데케의 글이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주는 것 같았어요.
저도 그 글 정말 인상 깊게 읽었습니다. 첫 문장부터가 소프트웨어 프로젝트의 기간을 정확히 예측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다잖아요.
<laughs> 너무 공감되지 않나요?
그럼요. 저도 예전에 이거 이 주면 됩니다 했다가 예상치 못한 레거시 코드 만나서 한 달 넘게 야근했던 기억이 생생합니다.
다들 그런 경험 하나쯤은 있죠. 근데 이렇게 예측이 불가능한데 왜 조직은 자꾸만 정확한 날짜를 요구하는 걸까요?
숀 게데케의 분석이 바로 그 지점을 파고들어요. 일정 예측이라는 게 사실 엔지니어를 위한 도구가 아니라는 거죠.
엔지니어를 위한 게 아니면요?
조직이 프로젝트의 우선순위를 정하고 어디에 돈과 사람을 쓸지 결정하기 위한 수단이라는 거예요. 심하게는 이거 삼 분기까지 끝내야 하니까 삼 개월 안에 된다고 말해줘 같은 이미 답이 정해진 요식행위가 되기도 하고요.
아, 결정을 정당화하기 위한 도구로 쓰이기도 하는군요.
네, 그래서 그는 아예 접근법을 바꾸자고 제안하는 겁니다. 이 일이 얼마나 걸릴까를 묻지 말고 이미 정해진 시간 안에서 어떤 접근이 가능한가를 고민하자고요.
와, 관점의 전환이네요.
맞습니다. 이게 바로 실용주의적인 전환이에요. 예를 들어 삼 주 안에 이 기능을 만들어야 한다는 목표가 주어졌을 때 네, 삼 주 걸립니다 라고 답하는 점쟁이가 되지 말자는 거죠.
대신에 삼 주 안에는 이 정도 범위의 핵심 기능은 안정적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요?
네, 그리고 하지만 저 기능까지 포함하려면 테스트 기간이 부족해서 버그가 발생할 리스크가 커집니다. 만약 사 주가 주어진다면 저 기능까지 안정적으로 포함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 시나리오와 각각의 선택에 따르는 리스크를 명확하게 제시하는 거죠.
아, 그러니까 초점을 알려진 작업량에서 불확실성과 리스크가 얼마나 큰가로 옮기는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이렇게 하면 개발자는 더 이상 미래를 맞춰야 하는 압박에서 벗어날 수 있어요. 조직이 합리적인 결정을 내리도록 돕는 현실적인 전략가이자 조언가가 되는 거죠.
문제의 본질을 파고들어서 현실적인 해법을 찾는다는 점에서 이게 앞서 이야기한 루비의 사람 중심 실용주의 철학과 정확히 맞닿아 있네요.
네, 정확히 같은 맥락에 있습니다.
자, 오늘 정말 흥미로운 여정이었습니다. 한번 정리해 볼까요? Rails의 작은 안정성 패치에서 시작해서요.
네, 그 안에 담긴 사람 중심이라는 철학이 AI 시대라는 새로운 파도 앞에서 어떻게 강력한 무기가 되는지를 봤죠.
그리고 에이아이와 현실 생태계를 잇는 ruby-skills 같은 구체적인 시도, 또 그 생태계를 수십 년간 만들어 온 사람들.
마지막으로 그 철학이 일정 산정이라는 개발자의 아주 현실적인 고민에까지 어떻게 확장되는지를 쭉 따라왔습니다.
이 모든 자료를 관통하는 키워드는 결국 개발자 생산성과 실용주의, 이 두 가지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코드를 사람이 이해하기 쉽게 만들고 커뮤니티가 함께 현실적인 도구를 만들고 불확실한 미래를 예측하려고 애쓰기보다는 현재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지와 그 리스크를 명확히 하는 것.
이 모든 것이 결국 사람이 더 효과적으로 가치를 만들도록 돕는다는 하나의 목표를 향하고 있네요.
그렇죠.
오늘 우리는 에이아이가 사람이 이해하기 쉽군 루비 코드의 이점을 누린다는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여기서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져보고 싶네요. 코딩을 넘어서 당신의 업무 영역에서 사람의 이해와 검토를 위해 최적화한다 라는 이 원칙을 적용한다면 지금껏 풀지 못했던 어떤 복잡한 문제를 전혀 다른 방식으로 접근해 볼 수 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